이 프로그램은 모든 연령의 시청자들이 함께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다 같이 해봐요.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영어의 방의 봄바람 봄이입니다. 어떤 이유가 됐든 이미 영어를 포기해버리신 분들, 영어에 대한 공포증이 있으신 분들, 어휘나 영어의 기초가 부족해서 어딜 가도 영어 수업을 따라가기에 힘드신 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어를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 다 집중하세요. 영어의 방의 봄바람 봄이가 있습니다. 자, 영포생, 영어 포기생의 준말이기도 하지만 사실 아예 포기해버렸다가 그냥 놔버렸다는 의미이기보다는요, 다시 잘해보고 싶은데 잘 안 되시는 분들을 일컬어서 영포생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은 오프닝부터 너무 비장하게 등장해서 놀라신 분들이 계실까 염려되지만요, 오늘따라 왠지 더욱 대한민국 방방곡곡에 계신 모든 영포생 여러분들이 생각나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사실 영포생은요, 영어 실력을 절대적으로 평가해서 영포생이다 라고 말하기보다는 심리적인 요인이 굉장히 큽니다. 영어에 대한 어떤 생각이 있는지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혹여나 아직도 영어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고 계시거나 영어가 어렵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주저 마시고 저 보미를 꼭 만나보십시오. 그리고 꾸준하게 이 방송도 보시고요. 인터넷 다시 보기를 통해서 복습하시면 분명 영어를 성공하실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아자아자. 자, 그럼 저의 응원과 격려 속에 영어의 뿌리를 내리고 열매를 맺을 준비를 하고 계신 저의 사랑스러운 학생들, 대표 영포생 여러분들과 인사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Okay, how are you feeling today? Nice, good?
Good.
좋은데요. 숙제 다 하셨나요?
네.
지난 시간에 시험 본 거 틀린 거 다 써오셨나요?
네.
좋습니다. 자, TV를 시청하고 계신 대한민국 영포생 애청자분들도요, 교재 속 written test 그리고 모든 숙제 잘 해오셨을 거라 믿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오프닝이 너무 길어졌는데 얼른 지난 시간 레슨 내용들 리뷰하면서 본격적인 수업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당신은 어떠어떠해 보입니다 배웠었죠? 당신 행복해 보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You look happy.
아하, you look happy.
You look happy.
자, happy니까 웃으면서 해보세요. You look happy.
You look happy.
당신 화나 보여요.
You look angry.
당신 아파 보이는군요.
You look sick.
You look sick.
You look sick.
당신 아름다워 보여요.
You look beautiful.
You look beautiful.
You look beautiful.
그녀는 아름다워 보입니다는 어떻게 할까요?
She looks beautiful.
Wow, good, very good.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아주 완벽하게 잘 기억을 하고 계시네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신나게, 유쾌하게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는 체조하면서 레슨 26로 가보도록 하죠. 자, 다 같이 시작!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Lesson 26. It tastes sweet.
단맛이 나는군요. 오호, 오늘은 무슨 맛 얘기를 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자, 요즘에 제 아들 훈이가요, 이유식도 잘하고요. 이것저것 어른들 음식을 먹으면서 세상에 이런 음식도 있구나 하면서 배워가고 있습니다. 그 녀석이 몸에 좋은 흰쌀죽이나 영양밥 같은 것들은 잘 먹지 않고요. 근데 달달한 맛이 나는 과일이나 요거트 같은 것들은 정말이지 얄미울 정도로 혀를 막 내밀면서 얼마나 잘 받아먹는지 모르겠어요. 과일도 신맛이 나는 과일보다도 포도나 사과같이 과즙도 많고 달콤한 맛이 나는 과일들을 굉장히 좋아한답니다. 자, 제 아들이 만약 영어를 말할 줄 안다면 너무 상상이 과할 수도 있겠지만 만약이니까요. 만약 그렇게 단맛이 나는 음식을 보면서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즉, 그것은 맛이 납니다. 어떤 맛? 단맛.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영어의 주어 동사부터 챙겨서 가죠. 그것은 맛이 납니다. 어떻게 할까요? It 맛이 난다는
Taste.
막 주저하고 계세요. 괜찮아, 배우면 돼요. 따라합시다. Tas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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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주어가 it이 왔기 때문에 3인칭 단수 주어니까 어떻게 될까요?
S.
어떻게 발음할까요?
Taste.
Tastes 되겠다. 따라합시다. It tastes.
It tastes.
It tastes.
It tastes.
다시 한번 갈게요. 정리해보세요. 그것은 맛이 납니다.
It tastes.
어떤 맛? 달콤한.
Sweet.
오케이, swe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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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붙여서 말해볼까요?
It tastes sweet.
오케이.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오늘은 어떠한 맛이 난다라는 표현을 넣어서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here we go. 자, drill 1. 그것은 맛이 납니다. 어떻게 할까요?
It tastes good.
어떤 맛? 좋은. 붙여서
It tastes good.
It tastes good.
It tastes good.
자, 입 크게 벌려보세요. It tastes good.
It tastes good.
그것은 맛이 납니다.
It tastes
어떤 맛? 나쁜.
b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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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것은 나쁜 맛이 나요. It tastes bad.
It tastes bad.
It tastes bad.
It tastes bad.
자, 그것은 맛이 납니다.
It tastes
어떤 맛? 훌륭한. 훌륭한이 뭘까요? 엄청난, 대단한.
Great.
오케이, gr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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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붙여서 말해볼까요?
It tastes great.
It tastes great.
It tastes great.
어깨 펴고 박자 맞춰서 말씀해 보세요. It tastes great.
It tastes great.
그것은 좋은 맛이 납니다.
It tastes good.
그것은 나쁜 맛이 나요.
It tastes bad.
그것은 대단한 맛이 납니다.
It tastes great.
그것은 나쁜 맛이 나요.
It tastes bad.
It tastes bad.
It tastes bad.
그것은 대단한 맛이 납니다.
It tastes great.
It tastes great.
It tastes great.
오케이, 눈 크게 뜨고 It tastes great.
It tastes great.
Excellent. 써보겠습니다. It tastes good. 한 박자. It tastes good.
Tastes bad.
Bad. It tastes bad.
Great.
It tastes great. 오케이. 자, 이번엔 계속해서 이어서 가보도록 하죠. 단맛이 난다라는 말 해볼게요. It tastes sweet.
It tastes sweet.
이번에는 그것은 맛이 납니다. It tastes 어떤 맛? 짠맛. 자, 소금이 영어로 뭐예요?
Salt.
오케이, salt.
Salt.
근데 소금기가 있는 짠맛이 나는 따라합시다. Sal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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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금을 생각하면 쉬워요. Salty.
Salty.
자, 그것은 짠맛이 나요. 어떻게 한다고요?
It tastes salty.
오케이, it tastes salty.
It tastes salty.
It tastes salty.
It tastes salty.
오케이, 자, 이번에는 그것은 맛이 납니다. 만들어 볼까요?
It tastes
어떤 맛? 쓴맛, 쓴. 한약이라든지 커피 진하게 내렸을 때 쓴맛이 나잖아요. 자, 쓴이 영어로 뭘까요? 쓴, 쓴. Sour. Sour는 신맛. 우리 좀 이따 나올 거예요.
신맛.
자, 쓴 거는 따라합시다. 발음도 써요. Bitter.
아, bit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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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욕같이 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bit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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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tastes bitter.
It tastes bitter.
It tastes bitter.
It tastes bitter.
다시 한번 그것은 쓴맛이 나요?
It tastes bitter.
그것은 짠맛이 나요?
It tastes salty.
그것은 단맛이 나요?
It tastes sweet.
그것은 쓴맛이 나요?
It tastes bitter.
It tastes bitter.
It tastes bitter.
그것은 짠맛이 나요?
It tastes salty.
It tastes salty.
It tastes salty.
그것은 단맛이 나요?
It tastes sweet.
그 뭐라고요?
Swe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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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tastes sweet.
It tastes sweet.
오케이, 써보겠습니다. It tastes sweet. Taste라고 하시면 안 되고 taste. Sweet. Salty.
It tastes 쓴맛? Bitter. 자, 다시 말해볼게요. 그것은 짠맛이 납니다.
It tastes salty.
그것은 단맛이 나요.
It tastes sweet.
자, 이번에 우리 아까 마리가 알려줬었던 그것은 신맛이 나요. 자, 저도 예전에 아기가 됐을 때 모든 음식이 시게 느껴졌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it tastes sour 이런 말 많이 했었어요. 따라합시다. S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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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r 할 때 sour가 아니라 정확하게 sour.
Sour.
It tastes sour.
It tastes sour.
오케이, 이번에는 그것은 맛이 납니다. It tastes 어떤 맛? 매운. 자, 매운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치킨을 사러 가면 mild 맛을 드릴까요? 이런 맛을 드릴까요? 라고 해요. 자, 매운은 영어로 뭘까요?
Spicy chicken.
아, 치킨까지 나왔어요. 다시 한번 spicy.
Spicy.
You make me happy. 오케이, spicy.
Spicy.
It tastes spicy.
It tastes spicy.
자, 입 크게 벌려서 해보세요. It tastes spicy.
It tastes spicy.
오케이. 자, 이번에는 맛이 싱거워요. 자, 웰빙 시대라고 해서 싱겁게 뭐든 먹는데요. 싱거운은 영어로 뭘까요?
Bland. Bland.
오, 비슷하게 나오는데 그게 찍지 마시고 정확하게.
Blandy.
자, 따라해볼게요. 싱거운 bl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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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도 싱겁지 않으세요?
Bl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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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맵거나 짜거나 했을 때 spicy, salty에 비해서 되게 싱겁게 발음하셔야 돼요. 따라합시다. Bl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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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것은 맛이 납니다.
It tastes
어떤 맛? 싱거운.
Bland.
자, 붙여서
It tastes bland.
It tastes bland.
It tastes bland.
그것은 신맛이 나요?
It tastes sour.
그것은 매운맛이 나요?
It tastes spicy.
It tastes spicy.
It tastes spicy.
그것은 싱거운 맛이 나요?
It tastes bland.
그것은 신맛이 나요?
It tastes sour.
그것은 매운맛이 나요?
It tastes spicy.
It tastes spicy.
It tastes spicy.
그것은 싱거운 맛이 나요.
It tastes bland.
Excellent. 같이 써보시죠. It tastes sour. Sour.
Sour.
그것은 매운맛이 납니다. It tastes spicy.
It
TV를 시청하시는 분들도 큰 소리로 말씀하시면서 또박또박 써보세요. It tastes bland.
It tastes bland.
오케이. 이번에는 우리 아까 했던 거예요. 그것은 단맛이 납니다. 어떻게 했었죠? It tastes sweet. 이번에는 그것은 보입니다. 굉장히 달달해 보여요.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It looks
It
sweet.
sweet. 오케이, 따라합시다. It looks swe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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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번에는 그것은 어떠어떠해 보입니다.
It looks.
어떠해 보이냐면 매워 보인다. 어떻게 할까요?
Spicy.
오케이, spicy 붙여서
It looks spicy.
다시 한 번 더.
It looks spicy.
자, 이번 마지막. 그것은 어떠해 보입니다.
It looks
어떠해 보이냐면 쓴 bitter.
Bitter.
다시 한번 bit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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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looks bitter.
It looks bitter.
그것은 써 보여요. 어떻게 한다고요?
It looks bitter.
앞에 정말 뜨겁게 달인 한약 한 그릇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그 한약은 이 세상에서 가장 쓰대요. 자, 그 한약을 상상하면서 It looks bitter.
It looks bitter.
자연스럽게 찌그러지죠, 얼굴이. It looks bitter.
It looks bitter.
앞에 설탕 듬뿍, 꿀 듬뿍 들어간 맛있는 쿠키가 있어요. 그것은 달아 보인다. 어떻게 할까요?
It looks swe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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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청양고추가 한 10개 들어간 아주 무시무시하게 매운 음식이 있어요. 자, 그것은 매워 보인다. 어떻게 할까요?
It looks spicy.
It looks spicy.
It looks spicy.
되시겠죠?
네.
자, 써봅시다. It looks sweet.
Looks sweet.
Sweet.
Looks
It looks spicy. 마찬가지로 spicy.
Spicy.
그렇죠.
Bitter.
Bitter. 좋습니다. 자, 그것은 매워 보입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It looks spicy.
그것은 써 보여요.
It looks bitter.
네, 잘하셨습니다. 마지막엔 뭐뭐처럼 보인다, 어떻게 보인다까지 해서 아주 풍성한 문장들을 구성해 내셨네요. 자, 그럼 그 풍성한 문장들의 튼실한 뿌리를 내리는 시간, Let's write!
Right.
네, 뿌리를 팍팍 write 시간입니다. 자, 1번은 당연히 저와 함께 하시고 2번부터 마지막 문제 8번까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세요. 자, 그럼 1번. 그것은 어떠어떠한 맛이 난다. 자, 만들어 볼까요? It tastes. 어떤 맛은? Bitter. 자, 붙여서
It tastes bitter.
오케이, 자, bitter. How does it spell?
B I T T E R.
Very good. Bitter.
Bitter.
It tastes bitter.
It tastes bitter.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언제나 주어 동사 chunk 만들어 놓으시고 뒤에 플러스 알파 자리 생각하시면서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let's start.
어렵지 않죠?
네.
Okay, finish. Now let's check the answers all together. Number 2. 그것은 신맛이 납니다. 자, Marie and Ken together.
It tastes sour.
Excellent. Together. It tastes sour. Very good. 자, 따라합시다. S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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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number 3. 그것은 매운 맛이 납니다. 자, 매운 거 좋아할 것 같은 Bob and Ginny.
It tastes spicy.
Okay, very good. Together. It tastes spicy. 따라하자. Spice가 아니라 spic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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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good. Number 4. 그것은 짜 보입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뭐뭐처럼 보이다니까. 자, 우리 시청자분들이 한번 해보시겠어요? 시작. 와, 3박자 좋았어요. 다 같이.
It looks salty.
Very good. 자, number 5. 그것은 좋은 맛이 납니다. 자, 우리 Ken go.
It tastes good.
Good. Okay, together.
It tastes good.
And number 6. 그것은 달아 보입니다. 자, 달게 보입니다. 자, 이번에는 Marie.
It looks sweet.
Very good. Together.
It looks sweet.
And number 7. 그것은 싱거운 맛이 납니다. 자, 이번에는 Ginny.
It tastes bland.
오케이. 자, 그러면 마지막 number 8. Bob, your turn.
It tastes sour.
Shower.
Sour.
오케이. 다 같이 sour.
Sour.
밥 때문에 빵 터졌죠? Sour.
Sour.
It tastes sour.
It tastes sour.
와, 좋습니다. 다들 주어, 동사, 알파 해서 알파 자리에 어떠한 맛을 넣어서 잘 말씀하셨어요. 박자도 잘 맞출 수 있도록 연습 많이 하시고요. 오케이?
오케이.
이런 오늘 배웠던 표현들을 외국에 나가서 혹은 친구네 집에 갔을 때 음식을 보고 어떤 그 어머니가 만들어주신 거예요. 예를 들어 그 음식이 어떠해 보이네요. 또 먹었더니 맛있어요. 어떠한 맛이 나네요. 이렇게 굉장히 많이 유용히 쓰일 수 있는 표현들이니까 잘 챙겨서 내 것으로 만드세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지금 신나게 쓰고 말했던 문장들을 잘 활용해서 자연스럽게 될 때까지 말해보는 시간. Let's talk!
Let's talk.
네, 오늘의 Let's Talk는요. 화면에 보여지는 총 6장의 사진을 보고 각 사진의 음식들을 봤을 때 어떤 느낌을 가질 수 있는지 여러 가지 그 맛을 영어로 말해보시는 겁니다. 간단하죠?
네.
네, 파트너와 함께 대화하다 보면 같은 의견이 나올 수도 있고요. 혹은 다른 의견이 나와서 각자가 뭐 느끼는 거니까 잘 인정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말씀하실 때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나는 생각한다. 뭘 생각하냐? 그것은 이러이러한 맛이 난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는 건데요. 자, 나는 생각한다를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따라해 볼게요. I think.
I think.
자, 손을 이렇게 하시면서 I think.
I think.
시청자분들 안 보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따라해 보세요. I think.
I think.
자, 그리고 나서 그것은 이러한 맛이 난다니까 it tastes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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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되는 거예요.
It
오케이?
Okay.
자, 그럼 talk room으로 가서 각 사진들을 보면서 대화해 보도록 하죠. Go, go, go!
배고픈데요, 저거 보니까.
피자, 피자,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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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해보세요.
I think it tastes sweet.
Sweet.
Sweet?
Sweet.
I think it tastes good.
아.
I think it tastes delicious.
오,
delicious.
I think it tastes great.
Well.
다음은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푸시 아이스크림.
I think it tastes sweet.
Sweet.
I think it tastes cool.
Cool.
I think it tastes sour.
Sour. I think it tastes sweet.
Sweet.
Okay. Coffee, coffee.
Coffee.
I think it tastes bitter.
Bitter. I think it tastes sweet.
I think it tastes hot.
Hot.
I think it tastes very bitter.
Very bitter.
Ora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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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r. I think it tastes sour.
I think it tastes sweet.
I think it tastes good.
Good.
I think it looks sweet.
자, 대한민국 영포생 최종 시작.
최종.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네, 잘하셨습니다. Orange, 커피, 초콜릿, 떡볶이, 피자, 아이스크림 모두 모두 맛있는 간식들이 등장해서 배고파지셨죠?
네.
저는 여러분의 토크를 보면서 꼬르륵 꼬르륵 했답니다. 같은 음식에도 이렇게 생각하고 느끼는 맛이 차이가 있는데 아우, 재밌었어요. 잘하셨고요. 집에 돌아가셔서 집에 있는 음식, 냉장고에 어떤 음식이 있는지 보신 다음에 예를 들어 김치, 소시지, 옥수수, 바나나 등등 있는 대로 보시면서 영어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보세요. 동영상을 찍거나 혹은 사진을 찍어서 올려주시는 그분들 선물도 뿅뿅 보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근데 그것들을 어디에 올려야 되죠?
www.정철.tv.
아, 그렇죠. 다 같이 주소 한 번 더. www.정철.tv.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게시판에 꼭 놀러 오셔서 시청 소감도 남겨주시고 저 보미에게 인사도 꼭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늘도 열심히 수업해주신 우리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그럼 오늘은 이만 이 유쾌한 영어의 방의 봄바람 보미는 살랑살랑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바이바이.
바이바이.
달리기.
Be ready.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27과에서 배우게 될 주요 어휘들입니다. 잘 듣고 큰 소리로 따라하시면서 수업을 준비해보세요. 냄새가 나다, smell, smell. 좋은, nice, nice. 맛있는, delicious, delicious. 신, sour, sour. 쓴, bitter, bitter. 지독한, terrible, terrible. 강한, strong, strong. 퀴퀴한, musty, musty. 네, 여기까지입니다. 잘 듣고 따라하셨죠? 예습 복습 잘 하시고요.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27과에서 꼭 만나요. 영어의 방의 봄바람 보미에게 하실 말씀이 있거나 시청자 소감을 써주실 분들은 www.정철.tv로 꼭 놀러오세요. See you soon! 이 프로그램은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교재와 함께합니다.